안녕하세요. 심야야톡입니다. 안우진 선수의 학폭 사건이 재조명돼서 얘기 좀 해보려고 해요. 먼저 이천십칠 년에 휘문고에서 학폭이 있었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하는데요. 학교 자체적으로 심각한 폭력 사안으로 생각 안 하고 학폭위를 안 열었죠. 소문이 돌고 나서 교육청에서 학폭위를 열라고 지시했어요. 안우진 선수는 교내봉사 징계를 받았는데 일반적인 학폭위 징계 수준을 보면 아주 큰 폭력 사건은 아니라고 생각됩니다. 단순한 운동부의 훈계 수준 정도라고 생각됩니다. 또 경찰 조사 결과 무혐의 불기소 결정이 되었으며 안우진 선수는 동기들의 대학 진학 문제 때문에 총대매고 교내봉사를 징계받았다고 생각되네요. 그 뒤로 협회, 소속팀 자체 징계 등 벌을 받았죠. 덤으로 야구팬들의 나쁜 여론도 벌이라고 생각됩니다. 그 당시 여론 자체가 안우진 편이 아니었기에 억울해도 참았을 거라 생각드네요. 폭력과 훈계 차이는 피해자가 받아들이는 차이인 것 같네요. 그런데 이번에 피해자들이 탄원서를 냈죠? 상식적으로 피해자들이 심각한 폭력으로 받아들였으면 탄원서를 냈을까요? 단순한 운동부의 규율을 위한 훈계라고 받아들인 것 같네요. 피해자들은 안우진 선수를 고소한 적도 없었고 그 당시 언론에는 야구방망이, 공을 이용해서 폭력을 행사했다는데 이게 합의를 한다 해도 특수폭행죄, 특수상해죄로 기소될 상황인 거였죠. 저는 언론의 마녀사냥에 당한 느낌이 들어요. 언론에서의 카더라, 추측성 기사로 인해서 피해를 본 게 아닐까요? 확실한 팩트체크가 필요하죠. 폭력은 그 어떠한 이유로도 정당화될 수 없죠. 근데 사실 여부를 따지지 않고 한 사람을 매도하는 것 역시 또 다른 폭력이죠. 지난 오 년간 안우진은 학교 폭력에 대한 이슈가 터질 때마다 늘 거론됐지만 절대 변명을 하는 일은 없었죠. 예전에 야구했던 감독 코치진들이나 선수들 보면 한 대도 안 맞고 야구한 사람들이 있었을까요? 그 당시 선수들은 규율을 위한 훈계라고 생각했을 거예요. 야구인들의 목소리를 모아 나섰으면 하네요. 저도 진실이 궁금하고 안우진 선수의 억울함을 풀었으면 하네요.